자, 한번 해보실게요. 그래서 지금 스텝이 탁탁 하는 이유는 아직은 타이밍 조절, 거리 조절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높게 띄우면 내가 손을 짚고 넘어가서 맞추기는 편하지만 파워의 형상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힘이 별로 안 좋아.
그러니까 저희는 이 부분을 잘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약간
근데 지금 이렇게 띄워놓고 차는 게 익숙해요? 익숙하지가 않아요?
익숙해요.
음.
지금 약간 좀 더 멀리 뛰어줘.
네. 이런 식으로. 아까 제가 얘기한 거는 딱 하나죠.
음.
가까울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 좀 전에 여긴데 지금은 좀 더 낮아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 구간이 좀 더 익숙해지고 수월, 어우, 많이 과감하셨습니다. 아니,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닌데 좀 많이 과감하셨어요.
어.
여유, 그러니까 이제 여유를 찾는다라고 하는 게 여기서 조금 어려운 단계예요.
음.
왜냐면 여유를 찾으려고 하다 보면 공 높게 뛰어버려요.
음.
그리고 공을 높게 띄우면 내가 기다렸다가 넘어가야 될 때 얘는 또 엄청 가속받아 떨어지죠.
그렇지.
그러면 내가 넘어가야 되는 속도보다 이제 더 빠르게 들어가야 돼요.
더 빨라.
이거는 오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높이는 거의 일정하게.
너무 높지 않게. 그래서 더 이제 막 하려고 막 순간, 순간 막 이렇게 하는 것처럼 되는 이유가 높이 때문이에요.
음.
네. 한번 해보시고 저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하시는 거는 연습 단계상으로는 아주 괜찮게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이거보다 공이 높아지면 무의미해집니다.
그치.
네. 그래서 공 높이가 뭐 막 엄청 높을 이유는 따로 없습니다. 낮아도 돼요. 그냥 낮게 툭 던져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이게 저는 지금 연습하는 단계가 아니라 어느 정도 연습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좀 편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거고요.
되어 있으니까 편하니까. 레벨이 다른 거지.
근데 그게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지금부터는 저랑 형님이랑 큰 차이는 없어요. 그냥 누가 더 한두 번 더 해봤냐의 차이인 거지. 그래서 기준은 요 느낌으로 구성을 한다. 그리고 제가 몸이 뛰는 거를 보여진다라고 해서 몸을 일부러 띄우려고 하시면 안 돼요.
음.
그러면 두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칠 수 있죠.
그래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나올 때까지. 그를 인위적으로 할 수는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하다가 두려워지면 안 하는 일만 못하게 되니까.
그래서 높이는 너무 높지 않아도 된다.
너무 높으면 떨어질 때 충격도 있고 위험하니까.
요거보다 한 두 개 정도 낮아도 괜찮습니다. 공 던지는 높이 조금 더 낮아져도 괜찮습니다. 네. 요 정도. 뭔가 좀 달라지죠?
네.
네. 아까 좀 높았을 때는 뭔가 좀 여유도 있고 맞추기는 편했지만 타격은 지금보다는 안 나오죠.
음. 그치. 지금 약간 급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방금은 높이는 괜찮았지만 거리가 안 맞았죠. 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이 문제만 해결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자세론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타이밍과 높이. 방금은 높아지니까 여유는 생겼지만 타격이 죽는다.
그치.
한 번만 더 해보시죠. 그리고 제가 이제 한 두 번 정도만 해볼게요. 편, 편하시죠? 이쪽에서 보시면
어느 걸 봐요?
공의 높이.
오케이.
이렇게 된 거예요. 자, 높아요. 공을 띄우는 게 이렇게 높아요.
음.
그럼 떨어지면 가속이 붙기 때문에 나중에는 제가 영상으로 제 어깨를 보여드릴 거예요. 어깨가 많이 찌부돼요.
음. 높이 뜨면.
그죠? 그래서 피지컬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자칫 잘못 시도하면 어깨 아파서 이제 넘어차기 자체가 무서워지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뜨는데? 지금 높은, 높게 찬 거죠?
네. 근데 띄울 때도 높게 띄우잖아요.
음.
근데 이제 낮게 들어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넘어차기를 할 때 높은 데서 맞아야 비거리 나온다, 낮은 데서 맞아야 비거리 나온다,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면 답이 없어요.
음. 음.
그냥 힘을 전달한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위에서 맞으면, 특히 이제 위에서 맞고 가까우면 각도 내기가 편한 거고요.
그치.
지금 제가 차는 건 가까운 게 아니라 먼 거잖아요.
먼 거니까.
그러니까 굳이 좀 길게 나가는 현상이 나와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그 차이만 이해해주면 되는 거죠.
굳이 막 찍혀갖고 멀리 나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그거는 네트에서 가까울 때만.
그러니까 오히려 얘가 좀 밀고 방향만 좀 꺾어주면 수비 못 받아요.
네. 그쵸. 자, 슉. 많이 높았습니다.
네.
네.
너무 가까웠다.
아, 괜찮아요. 왜냐면 높이가 낮아지니까 급해지잖아요.
몸이, 몸이 빨라지니까.
스트레스가 막 타닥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익숙해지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잘하는 거는 나중에 얘기인 거고요.
나중에 얘기지.
지금 단계에서는 좀 편하게 익숙해지게. 그래서 실수를 해도 괜찮은 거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는 거죠. 높든 낮든 거부감 없이 잘 보고 잘 넘어가면 된다.
훨씬 느낌이 좋은데.
근데 막 힘 그렇게 많이 쓰는 것 같지 않은데 타격되는 게 느낌이 좋죠. 그래서 이제 아까 설명드린 대로 한 달만 유지하겠습니다.
오케이.
네.